안녕하세요. 오늘 또 변함없이 찾아뵙는 주민이 주인이다 전재균입니다. 오늘은 수원 시민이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건의 내용을 중심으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오늘 또 변함없이 수원 시민이 직접 시를 쓴 창작품들이라고 하는 나풀거리는 찬란한 것들에서 한 대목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 한 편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그 시가 과거에 잠기고픈 우리에게 김보민님이 써주신 시입니다. 한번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잠기고픈 우리에게, 김보민. 친구들과 졸음을 참아가며 보았던 아침바다, 엄마와 티비를 보며 나누었던 잔잔한 담소, 지나온 나를 반성하며 썼던 짧은 일기 몇 줄, 시간이 지나서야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된다. 그땐 정말 재밌었지, 행복했지, 감동적이었지. 항상 간직하고 싶은 순간들 모두 차근차근 쌓아왔음을. 하지만 우리는 생각을 달리할 필요가 있다. 소중한 어제의 기억 열매는 오늘의 일상 꽃이 지고 맺어진 것이니 말이다. 그러니 최선을 다해 오늘을 만끽하고 애정하자. 내일 맞춰볼 추억이란 퍼즐 조각을 하나하나씩 오늘 모아본다. 생각하자. 우리의 인생은 좋은 기억을 채우기도 모자라니 설령 어두운 터널을 지나게 되더라도 그 속에서 작지만 서툰 사랑을 하고 천진난만한 어린애처럼 내일을 다시 꿈꿔보자. 이런 시입니다. 얼마나 감동적이고 고마운 시입니까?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노래 하나 듣고 본격적으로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건의 내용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석의 떠나지 마 듣고 오겠습니다. 전원석의 떠나지 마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듣고 계시는 이 방송은요, 수원 에프엠 방송이에요. 수원 에프엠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에서 보내드리는 수원 라디오 방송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고자 하는 저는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고요. 저는 전재균입니다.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가 뭐냐면요, 주민들이 시나 또는 관공서에 건의하는 내용이 수원에는 세비톡톡이라고 하는 그런 그 의견을 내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비톡톡에 들어와서 의견을 내주시면 시에서 검토해서 그것을 적정성 여부를 본인한테 알려드리고 또 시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마을에서 봉사하는 봉사활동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게는 이십여 종에 가깝습니다. 마을에서. 한두 개만 소개하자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주민자치회, 또 새마을회, 부녀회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 말고도 봉사하는 단체가 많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분들이 봉사하는 봉사활동 내용을 일부 일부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코너를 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최선의 정보를 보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고요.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내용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관협력을 통한 디지털 포용 강화 이랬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부동산 중개업소 디지털 사랑방 운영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제안 배경. 오늘날 행정서비스와 생활의 많은 영역이 디지털 환경으로 전환되고 있지만 여전히 일상 속에서 디지털 기기 활용에 어려움을 겪는 정보 취약계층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고령층, 일 인 가구, 빈곤가정 등 정보 취약계층은 필요한 공공문서 출력이나 간단한 온라인 신청과 같은 기본적인 업무마저 부담스럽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편 부동산 중개업소는 동네 곳곳에 분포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고 업무 특성상 컴퓨터, 프린터, 복사기 등 디지털 장비를 갖추고 있어 이러한 주민들에게 자연스럽게 디지털 편의를 제공할 수 있는 인프라로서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에 착안하여 자발적으로 참여를 희망, 자발적으로 참여를 희망하는 부동산 중개업소를 지역별로 선정해 디지털 사랑방으로 지정하고 간단한 출력, 복사, 인터넷 검색, 행정서류 안내 등 일상적인 디지털 서류를 제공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이는 민간 자원을 활용하여 디지털 격차를 완화하고 주민 중심의 생활 밀착형 서비스를 실현하는 지역사회와의 협력 기반의 디지털 포용 정책으로 의미 있는 시도가 될 것입니다. 이랬어요. 와, 진짜 좋은 겁니다. 와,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 그 사업장에 있는 기기들을, 컴퓨터, 프린터, 복사기들을 이용해서 민원도 같이 해결하는 그런 것들을 어떠냐 이거예요. 야, 이거 얼마나 좋은 제안 배경입니까? 정말 훌륭합니다. 이런 그 훌륭한 제안이 있기에, 물론 이제 세부적으로는 어떻게, 어디까지 민원을 협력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이런 제안 자체만 갖고도요, 분명히 거기에 굉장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봐집니다. 계속해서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하남석의 우는 아이 바보야 듣고 오겠습니다. 하남석의 우는 아이 바보야 듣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내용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이번에는요, 광교 호수공원입니다. 광교 호수공원이 많이 나오는데요. 역시 그쪽에 있는 그 시민들이 어, 제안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 걸로 봐서 관심이 그만큼 많고 호수공원에 엄청난 관심을 가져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목이 이렇습니다. 광교 호수공원 고래런을 관광명소로 이렇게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광교 호수공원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고래런을 공식적인 관광 코스로 조성하여 수원의 새로운 명소로 발전시키고자 이 제안서를 작성하였습니다. 고래런은 광교 호수공원의 주변을 따라 고래 모양을 그리며 달리는 약 십 킬로그램의 러닝 코스로 독창적인 디자인과 아름다운 경관 덕분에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외지인들에게도 점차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관광 명소로 적극 홍보하고 개선한다면 수원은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며 건강과 레크리에이션을 중시하는 도시 이미지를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이제 고래 모양의 그러니까 런닝 코스인 거죠. 도보 코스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만은 그 호수공원 둘레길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인데 공식 이름으로는 여기서는 이렇게 부르나 봅니다. 런닝 코스로 이렇게 고래 모양의 런닝 코스다 이렇게 공식으로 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유를 불문하고 이런 것들을 제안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안했다는 자체만 갖고도 굉장히 훌륭한 반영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호수공원의 고래런 런닝 코스를 더 좀 발전시키고자 이런 제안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래런 관광 코스에 이점이 있는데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하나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래런을 관광명소로 홍보하면 외지인 방문이 증가할 것이며 이들은 인근 상업지역에서 식사, 쇼핑, 여가 활동을 즐기며 지역 경제에 기여할 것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이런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관광명소로 홍보를 해 주십사 이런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패닉의 달팽이 듣고 오겠습니다. 패닉의 달팽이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듣고 계시는 이 방송은요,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예요. 주주라고 하고, 하기도 하고요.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는 뭐냐면 주민들이 생활 속에서 일어난 일들을 소개시켜드리는 일, 그런 방송인데요. 뭐냐면 주민들이 시에 건의하는 내용, 또 시가 주민들한테 알리는 내용, 이런 내용들을 보다 더 깊게 같이 공감하는 차원에서 시사 프로그램을 겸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는 봉사단체, 봉사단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지사협이라고 그래가지고 지역사회 보장협의회라든지 새마을회라든지 주민자치회라든지 손바닥정원이라든지 마을 만들기라든지 뭐 굉장히 많은 마을의 봉사단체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활동하는 내용들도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또 제이의 주민기관이라 그래가지고 우리는 많은 단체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는 무슨 재단, 뭐 도시재단, 무슨 뭐 문화재단 이런 활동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활동들도 간간히 소개시켜드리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면 이런 게 있습니다.
매원고등학교 앞에요, 원천천 돌다리가 있는데 그걸 보수 사업을 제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돌다리가 뭐 좀 이상이 있나 보죠. 한번 제안 배경을 읽어보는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수원이 매원고와 원일중 앞에 원천천 돌다리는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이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중요한 보행 통로임에도 불구하고 안전관리가 미흡하여 위험성이 점점 커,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등하교 시간에는 고등학생과 중학생, 주민들이 동시에 몰려 돌다리의 통행량이 과도하게 증가해 혼잡과 불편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비나 집중호우 시 하천 수위 상승으로 돌다리가 침수되어 통행이 차단되는 사례가 빈번히 발생하며 이로 인해 이용자들은 멀리 떨어진 다리까지 우회해야 하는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근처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은 그 다리를 이용해야만 학교에 도착할 수 있는 학생들과 근처 회사가 많이 있어 출퇴근하는 어른들까지 해당 돌다리의 문제들로 인해서 지각 등의 문제까지 이어진다. 따라서 근처 중학교는 통행 불편들로 인해 지원율이 적고 폐교 위기까지 처해 있습니다. 와, 해당 문제는 학생들의 유입이 줄어들어 자연히 근처 동 지역까지 거주 선호율이 떨어지고 지역 경제가 침체되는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학생과 주민들의 안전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이용권을 제한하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원천천 돌다리에 대한 체계적인 안전점검과 보행 인프라 확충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와, 근데 이게 굉장하지 않습니까? 이 돌다리 하나에 이렇게 많은 인원이 이용을 한다고 할 것 같으면 와우, 좀 늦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제안 사업이. 이야, 그리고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셨어요. 해당 진출입로 돌다리로 인해서 학생 유입이 줄어든다까지 말씀하셨어요. 이야, 이런 거라면 시에서 적극 검토해 주십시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정도이면 진작 검토를 했어야 되는데 좀 늦지 않나 싶고요. 제안해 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계속해서 노래 하나 듣겠습니다. 터보의 트위스트 킹 듣고 오겠습니다. 터보의 트위스트 킹 듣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방송은요, 주주 코너예요. 주민이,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 전재균입니다. 계속해서 수원 시민이 수원시에 건의한 내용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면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수원 수목원 운영 개선 가능성 있는 부분의 신속 조치. 야, 이거 이 단어들을 보면요, 제법 이 글을 잘 쓰시는 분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건의의 배경이 일월 영흥수목 개장 이후 약 이 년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벌써 이 년 됐네요. 지자체 운영이라고 해도 어느 정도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연간 회원 운영 방식, 수목원 인터넷 홈페이지 컨텐츠, 혹서기와 혹한기의 공익적 운영과 관련된 내용을 제안합니다. 이랬어요. 와, 야, 이게 좀 뭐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제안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연간 회원이죠. 만기 일 개월 전에 만기 도래 사실, 안내 및 연장 의사 타진하고 온 오프라인에서 각각 모두 연장 가능하도록 해 주십시오 라는 부분과 수목원 홈페이지 기부에 대한 안내 및 평생 회원 명단 디스플레이, 신규 가입, 연장 업무 가능토록 조치, 혹서기와 혹한기 공익적 운영 해갖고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등의 평소 약자들을 위하여 혹서기와 혹한기에는 무료 입장이 되어야 하고요. 약자 대상 범위는 설문조사를 통해 시민의 의견을 취합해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혹서기와 혹한기에는 육십오 세 이상 노약자라고 표현해야 되겠죠. 노약자분들을 무더위 쉼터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다. 이런 내용을 포함해서 지금 회원 관리, 그 다음에 수목원 홈페이지 관리의 시민들의 참여 부분에 대한 개선을 말씀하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것들이거든요. 정말 감사하고요. 계속해서 노래를 듣겠습니다. 계속해서 노래를 듣는데 이번에는 노래를 두 곡을 연속해서 듣겠습니다. 클릭비의 백전무패 듣고요. 제이원의 한국말로는 막대사탕이라고 합니다. 롤리팝 클릭비의 백전무패 듣고요. 투애니원의 롤리팝, 한국말로 막대사탕이라는 노래를 연달아서 듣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한테 방송하고 있는 저는요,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의 전재균이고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방송은 수원방송이에요. 수원공동체라디오 에프엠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에서 보내드리는 우리 수원에 있는 에프엠 방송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는 그런 에프엠 방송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애청자분들의 소식도 여러분들이 보내만 주시면 저희들이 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뭘 하고 있었냐면요, 주민들이 시에 건의한 내용 있잖아요. 그걸 지금 발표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는 소통 창구지요, 저희들이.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더 보면 이렇습니다. 전자영수증 확대 및 피비에이라고 해서 데이터베이스 얘기하는 거거든요. 전자영수증 확대 및 데이터베이스를 제로 줌 매장 인증제 도입 제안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조금 읽어드리면 이럴 것 같아요. 저는 수일고등학교에서 일상 속 인체에 해를 끼칠 수 있는 환경 호르몬에 대한 실태를 연구하고 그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생명공학 동아리 기장입니다. 이랬어요. 저희는 최근 연구를 통해 감열지 영수증에 포함된 환경 호르몬 피비에이뿐 아니라 이를 대체한 피비에이 프리 감열지 역시 식물의 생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인체에도 유해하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자영수증 전환이 최선의 대안임을 발견하고 수원시 차원의 실효성 있는 정책으로 연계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제안서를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 그렇군요. 이래 인증제가 필요한 거군요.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 종이 영수증 있잖아요. 종이 영수증이 말하자면 환경 호르몬을 발생시킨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전자 영수증으로 하면 종이 영수증이 필요치 않으니까 환경 호르몬을 엄청 낮출 수 있고 사람들의 건강에도 유의할 점을 분명히 개선한 점으로 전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야, 굉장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보니까요, 평소 영수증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십육 퍼센트 정도이고 칠십일 퍼센트 정도는 영수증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점을 우리가 착안해서라도 전자영수증으로 대체하는 그런 수원시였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을 내고 있네요. 와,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의견이야말로 대단하죠. 어, 환경 호르몬 문제 요즘 얼마나 심각합니까? 어, 자연환경도 그렇고 또는 기후위기도 그렇고 요즘 굉장히 위기가 많이 있는데 이런 환경 호르몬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포미닛의 영어로 허입니다. 포미닛의 허 듣고 오겠습니다. 포미닛의 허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듣고 계신 이 방송은요, 주주 코너예요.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요. 저는 전재균입니다. 여러분들과 매주 화요일 열한 시에 찾아뵙는 주주 코너는 여러분들의 애청자의 힘으로, 애청자의 관심으로, 애청자의 사랑으로 이 년을 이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만이 우리 수원 공동체 라디오 에프엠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점 감안해 주시고요. 늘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뭘 하고 있었냐면요, 수원 시민이 수원시에 건의한 내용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있어요. 수원시 똑버스 관련 제안이란데, 우선 똑버스라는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똑버스, 수원에는 똑버스가 있더라. 이게 뭐냐면요, 사실은 버스가 들어가기는 곤란하고 또 버스가 없으니 시민들이 발이 묶여버리는 이런 이중고를 겪는 이런 지역에 똑버스를 제공, 수원시에서 제공합니다. 그러면 이 똑버스는 우리 수원 시내는 당수동, 입북동, 평동, 이의동에서 총 네 군데가 운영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좀 확대해달라는 말씀도 많이 계시지만, 똑버스의 장점이 뭐냐면 전화하면은 똑버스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지방에는 전화하면 택시가 오는 그런 지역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수원 시내의 똑버스가 전화하면 똑버스 생각해 보셨나요? 이런 훌륭한 정책을 수원시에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똑버스 이용률이 매우 좋아지고 있는데, 이분이 뭐 때문에 관련 제안을 했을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원시 똑버스 운영지역은 당수동, 입북동, 평동, 이의동 총 네 구역인데, 광역 똑버스라 그래가지고 당수동, 호매실동, 서울만을 오가는 광역 똑버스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볼 때 톡버스가 주로 신도시 중심으로만 운영되고 있어 일반 지역이나 교통수요 지역에는 제외된다는 차별적인 정책이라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수원시 이외에도 화성시 서부 권역 시민들은 신도시 이주 운행 방침에 대해 인구수 부족한 면에 대한 차별이라고 지칭했다. 따라서 구도심에도 톡버스를 확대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다 읽을 수가 없어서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권선구에도 오목천동, 파장동 여기는 안 써 있지만 다양한 곳에 지금 톡버스가 필요한 곳이 구도심에도 있는데 왜 신도시 위주로만 운영을 하고 있느냐, 이 확대 좀 해달라, 이런 얘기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네주신 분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정말 고맙다는 말씀도 덧붙여 드립니다. 여기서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티아라의 너 때문에 미쳐 듣겠습니다. 티아라의 너 때문에 미쳐 듣고 왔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